The End입니다. 아, 끝났다는 게 아니라 이곳의 이름이에요. 그리고 이들은 가만히 있으면 곧 그들처럼 변하게 될 겁니다. 그럴 바엔 이곳을 위해서 의미 있게 죽는 게 어떻겠냐는 것으로 설득을 해서 밖으로 내보냅니다. 밖은 위험하고 얘들은 어차피 변할 사람들이니까 의미 있게 살다 가는 게 낫지 않겠냐는 거에 동의한 사람들이죠. 우리 대신 위험한 밖을 돌아다니면서 미션을 이어나갈 사람들입니다. 아, 참고로 그 어차피 변할 사람들이란 게 바로 플레이어입니다. 더 라스트 스탠드 애프터매스는 로그라이트류 좀비 슈팅 생존 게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게임을 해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생존 게임은 아니었어요. 실제로 데모 버전 리뷰 영상 댓글에 표정 같은 걸 예시로 드셨던 시청자분이 기억나는데 제 표현력이 좀 안 좋았던 문제도 있고 저도 데모 버전은 한두 판 찍먹만 하고 대충 넘겼었던 기억이 나서 우선 이 생존 부분부터 제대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게임은 흔히 생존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떠오르는 건물을 짓고 먹을 걸 구하고 하는 게임과는 다릅니다. 이 게임에서의 생존이 의미하는 건 좀비와 바이러스 게이지로부터 살아남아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완주하는 과정을 생존이라고 합니다. 가만히 있으면 다가오는 위협을 만족해서 저는 이걸 생존 게임이라고 어느 정도 인정을 합니다만 앞서 말한 요소는 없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해주시면 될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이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줄인다고 줄였는데 좀 많이 기네요. 뭐 어쨌든 빠르게 가봅시다. The Last Stand Aftermath는 기지에서 시작해서 캐릭터를 선택하고 마지막 목적지로 향하는 게임입니다. 이 자동차에 연료를 채우고 다음 목적지로 향하고의 반복이죠. 어떻게 보면 느긋한 파밍 게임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미 플레이어는 감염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보라색 게이지가 다 차기 전에 빠르게 게임을 진행해야 합니다. 이 보라색은 좀비들에게 공격을 당하건 말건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차오르게 되며 게이지가 한 칸씩 차오를 때마다 mutation skill이란 걸 배울 수 있게 해줍니다. Mutation skill은 판마다 초기화되고 공격이나 방어 능력치에 도움을 주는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이 mutation을 억제해주는 이 antivirus, 뭐 그냥 일단 편의상 노란 약이라고 해둘게요. 이 노란 약을 소비하면 일정 시간 동안 보라색 게이지가 차는 걸 억제해줍니다. 그럼 이 노란 약을 많이 갖고 있는 게 좋겠죠? 하지만 개발자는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최대 소지 한도를 한 개로 설정해버렸습니다. 결국 한 번 맞으면 여유분 한 개만 갖고 있을 수 있는 셈이죠. 뭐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하고 언젠가는 죽게 될 거예요. 하지만 죽어버린 캐릭의 의지는 다음 순번에게 이어지고 베이스에는 밖에 나가고 싶어하는 캐릭들이 대기하고 있습니다. 유저는 이 중 한 명을 선택하게 되고 그 전까지 찍어놓은 스킬과 모아놓은 보급 포인트들은 다음 순번에게 도움을 주게 되죠. 보급 포인트는 시작할 때 도움이 되는 물건들을 살 수 있고요. 그렇게 일 회차 플레이가 끝나면 명성과 티어라는 시스템이 추가되는데 명성은 보급 포인트와 비슷한 개념이고 티어는 게임 난이도를 자율적으로 수정해서 도전하는 시스템입니다. 티어를 클리어하면 새로운 아이템이 해금되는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. 결국 이 게임은 진행하면서 쌓은 포인트들로 스킬을 찍고 모아놓은 포인트로 도구를 사고 제한된 시간 안에 핵심만 파밍하면서 빠르게 치고 나가야 하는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이걸 반복하는 로그라이트류 게임 The Last Stand Aftermath였습니다. 아, 기네요 참. 이제 게임 플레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얘기해보도록 할게요.
우선 나름 만족하는 게임이라 말하면서 시작할 수 있어요. 한글화가 안 돼 있는 건 아쉬운 점이지만 뭐 그 부분은 넘어가고, 처음에는 좀 어려운 감이 있었지만 스킬을 배우고 보급 포인트를 이용하고 맵을 한두 번 경험하는 것만으로도 게임의 난이도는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하더라고요. 어느 시점에 이 게임을 숨어다니는 생존 게임이라기보다는 좀비들 패고 다니는 게임으로 인식하게 되는 순간이 올 겁니다. 좀비 슈팅 게임 말이에요. 그만큼 스킬의 유무가 게임에 미치는 영향이 엄청나다고 생각합니다. 이 느낌을 표현하자면 뭐 그래요. 초반에 뺑이 친 만큼 나중에 편해진달까요? 이게 딱 맞는 말인 것 같은데. 그리고 일 회차 클리어 후에 위협을 조절해서 티어에 도전하는 시스템도 나름 마음에 들었습니다. 제가 이 회차에 일 티어까지 클리어했는데 못 써봤던 무기들도 상점에 나오는 게 흥미롭긴 하더군요. 그런데 계속 도전한답시고 오 티어까지 도전했다가 드는 시간이 좀 엄청날 것 같아서 일단은 그만뒀어요. 그래도 현재 클리어 타임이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나오는데 뭐 가끔 하면서 시간 때우긴 좋을 것 같네요. 그 외에는 무기 사운드가 좋아서 게임에 집중할 수 있는 게 좋았습니다. 어 이거 괜찮지 않아요? 나만 그런가? 그리고 아쉬웠던 점이 좀 있어서 얘기를 하려 했는데 게임 출시한 지 일주일 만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많이 수정을 했더라고요. 그걸 좀 얘기해보자면 원래 이 게임은 생각할 때 좀비와 플레이어의 높낮이가 다르면 맞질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걸 수정해줬죠. 몇몇 눈에 잘 보이지 않던 함정들도 윤곽을 통해서 누가 봐도 함정이 있다고 알 수 있게 해줬고, 천둥 칠 때마다 눈이 아파하는데 그것도 조정을 해줬고, 수류탄이 터져도 안 죽던 애들이 처음엔 딜이 부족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아예 맞지를 않는 거였더라고요. 그런데 이것도 지금은 수정해줬습니다. 바리케이드 뒤에 있는 적들은 쏴도 잘 안 맞았는데 이젠 또 잘 맞습니다. 이런 오브젝트들이 길을 방해해서 화가 났었는데 이것도 수정해줬어요. 야, 제가 작성해놨던 불평사항들은 대본 작성하는 동안에 싹 다 수정해줬네요. 대단합니다. 그래도 몇 가지 마음에 안 드는 점이 아직은 남아있었어요. 우선 좀비의 멍청함이에요. 바로 앞에서 이렇게 지나가도 애써 무시합니다. 이거 이악 물고 무시하는 거거든요. 이게 처음에야 모른 척 해주니까 고마웠는데 나중에 가면 좀 어차피 안 때리는 걸 알게 되니까 게임이 쉬워졌어요. 그런데 또 어떨 때는 때리더라. 참 아리까리해요. 그리고 투척무기 에임이 좀 이상합니다. 원하는 곳에 던지고 싶은데 이게 못 던지는 게 아니라 마우스가 다른 벽을 인식해서 그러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좀 불편했어요. 가끔 제 캐릭터가 안 보이기도 했던 것도 좀 불편했네요. 뭐 안 좋은 점이 좀 많았는데 빠른 업데이트로 죄다 개선해주는 걸 보고 와 이거 좀 대단하다고 느꼈어요. 제가 말한 문제점들도 좀 개선해줄 것 같은 희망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뭐 이것들 말고는 불만은 없네요. 그럼 슬슬 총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. 시간 타고 넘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요약 한번 하자면 The Last Stand Aftermath는 로그라이크 좀비 슈팅 생존 게임입니다. 다만 뭘 먹고 짓고 하는 생존 게임이 아니라 제한된 시간 내에 게임을 클리어하는 의미라든지 좀비로부터 살아남아야 한다는 의미의 생존 게임입니다. 게임은 연료를 구해서 다음 맵으로 넘어가는 방식이고 그 과정에서 얻는 여러 포인트들로 스킬을 찍거나 아이템들을 미리 준비해서 출발하는 방식으로 로그라이트를 구현하고 있습니다. 게임은 한번 클리어해도 여러 리스크를 추가해서 난이도를 올리거나 해금 아이템을 통해서 다회차를 유도하기 때문에 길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. 자, 그럼 감히 또 게임에 평점을 내릴 때가 왔네요. The Last Stand Aftermath 전 이 게임에 십 점 만점에 칠 점을 주겠습니다. 이유는 그래요. 사실 오 점 오 점 정도 받는 게 괜찮지 않아 싶었어요. 하지만 빠른 업데이트로 불편사항을 개선해준 게 좋은 인상을 줬어요. 그 외에는 좀비 게임이란 것도 취향에 맞았고 뭐 사운드도 괜찮았고 스킬을 찍을수록 강해지는 게 눈에 보여서 좋았습니다. 다만 좀비들이 멍청한 거나 일부 지역에서 제 캐릭터가 보이지 않는 건 조금 많이 아쉬웠어요. 아, 그리고 한글화가 안 돼 있다는 것도 우리에게는 큰 흠이 되겠죠. 그래서 취향에만 맞으면 할인 없이 바로 구매도 괜찮을 것 같은 칠 점을 매겨봤습니다. 한글화가 됐으면 기분이 좋아서 칠 점 오 점에서 팔 점을 박았을지도 모르겠네요. 데모 버전 때 조금 하고 기대했는데 나름 잘 만들어져서 재밌었다는 기억을 갖고 로시락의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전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